었던 것처럼 진정한 보수 혁명입니다. 우리가 가졌고 우리가 누렸던 자유민주주의 원리의 가장 정당하고 순근 부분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그것을 터뜨려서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우리 보수 정당이 한 단계 오히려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위대한 역사를 어디서 시작하는 거죠? 어디서? 대구 중남구! 네, 대구 중구 남구에서 시작하겠죠?
네! 도태우! 도태우!
도태우! 도태우! 도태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도태우!
우리 이제 내일 4월 10일, 2024년 4월 10일 여기 우리 남산역의 대면 공연거리에 모였던 우리들로부터 대한민국 정치 선진화를 위한 위대한 깃발이 확실하게 대구 중남구에서 올랐다라고 역사책은 쓰게 될 것입니다. 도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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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가슴 뛰는 우리 대한민국 기적의 역사를 완성해가는 이 일에 한 분 한 분 한 걸음 한 걸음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마침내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